저 인천에 아이디어 뱅크라고 업체가 있는데요. 그 요번에 신형이 나왔다고 하셔가지고 네, 에바 노즐을 구입을 한번 해봤어요. 한번 사용 한번 해보겠습니다. 구멍이 지금 한 하나 둘 한 여섯 개 정도 있는데 이 구멍으로 이제 물이 나오는 거예요. 기존에 기존 이제 에바 노즐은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꺾여 있는데 이거는 일자로 돼 있어 가지고 세척이 좀 더 잘 되는 것 같습니다.